나는 자네들이 며칠 안 남은 동안에 이제부터 스스로에 대해서 뉴스 같은 거 다 끄고 가장 공부에 방해되는 게 유튜브거든, 사실은. 유튜브 쇼츠, 쇼, 그 폼 이래가지고 하루 종일 봐도 재미있도록 그렇게 있잖아. 약간 유도하거든. 그리고 구글 신이 아주 나쁜 신이야. 우리를 아주 안 좋은 시간 다 빨아, 영혼 다 빨아먹는다니까. 대신 남는 건 없어. 재미는 있는데. 남는 게 없어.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유튜브 보더라도 긴 영상을 봐야 돼. 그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걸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생각할 길을 다 뺏어가거든. 옛날 티비도 그러고 지금 유튜브 쇼츠도 그렇거든 지금. 그래서 책 읽지도 않잖아요. 그 생각할 수 없으면 자기 스스로 성숙되질 않아요. 늘 그 수준에 머무르게 돼요. 구글 신으로 그걸 유도합니다. 우리를. 광고 자꾸 보게 하고. 그래서 어쨌든 나는 자네들한테 유튜브 이런 유혹에 대해서 벗어나고 공부 스터디 카페든 어디 딱 가면은 딱 휴대폰을 접어놔야 됩니다. 하루 종일. 아시겠어요? 여러분 연락 안, 안 옵니다. 중요한 거 없습니다. 엄마 아빠 안 죽습니다. 알겠어요? 심심하면 또 한 십 분에 또 보고 삼 분 또 보고 그럼 결국은 계속 그 빨려들게 되니까 아예 그것부터 좀 어, 단속해가지고 이회수 스님 글 쓰듯이 자네들도 유혹적인 이런 걸로부터 벗어나가지고 자기 자신을 시험 치는 날까지 일관되게 딱 묶어두고 시험 끝난 뒤에 마음껏 자유 누렸으면 좋겠다 이 뜻입니다. 자네들은 공시생이라는 걸 꼭 염두에 두고 합격할 때까지만은 나머지 외적인 거, 다음에 사월 총선 되잖아. 그것도 그 전부터 뭐 또 뉴스에 많이 나올 거거든요. 그런데 이 신경 딱 끊고 공부에만 집중해 주셨으면 합니다. 알겠죠? 네.